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겨자씨와 누룩이라는 제목으로 예수님께서 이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신 부분을 얼마 전에 이렇게 했었잖아요. 또 그 천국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천국은 하나님께서 이 통치하시는 나라예요. 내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법대로 말씀대로 살아간다. 또 때로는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법을 어길 때도 있잖아요. 저도 운전하다 보면 법을 어길 때가 있습니다. 과속을 할 때도 있고, 카메라가 있으면 속도를 줄이고, 카메라가 없으면 속도를 높이고 이렇게. 근데 그 법 테두리 안에서 살아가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의 법 테두리, 말씀 테두리 안에서 살아가는데 말씀을 어길 때도 있어요. 근데 그 말씀 테두리 안에서 살아가려고 애씁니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통치를 받는 게 바로 천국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지금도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깨닫지 못할 뿐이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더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우리 스스로가 천국이다. 그러니까 천국은 전에도 얘기했지만 장소, 가야 되는 곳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가 천국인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하는 게 아니고 너희 안에 있느니라, 너희가 천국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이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럼 내가 천국인데 천국의 삶을 살고 있는가? 이걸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천국이라는 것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 보면 너희는 누구냐라고 했을 때 누구다라고 이렇게 얘기한 거 있어요. 너희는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이렇게 쭉쭉 나가는 게 있습니다. 거룩한 나라가 바로 천국이거든요. 너희가 제사장이기도 하고 또 거룩한 나라 천국이기도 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그냥 들려지는 게 아니라 진짜 아, 내가 천국이구나, 내 삶이 천국이구나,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가만히 살아가다 보면 내가 천국이 아닌 것 같아요. 삶은 지옥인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런 생각들을 좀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들을 한번 묵상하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그러니까 천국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겨자씨 한 알, 하나는 누룩이에요. 천국은 겨자씨다, 천국은 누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이 앞서서 내가 천국이랬잖아요. 그 나는 겨자씨다, 나는 누룩이다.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의 전제인 거예요. 내가 천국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천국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겨자씨이고 누룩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내가 겨자씨이고 내가 누룩이구나, 이 생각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나누는 겁니다. 겨자씨하고 누룩. 저는 겨자씨를 본 적이 없어요. 사실 그냥 겨자 갈려져 있는 거 그것만 본 적이 있지 겨자씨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그 인터넷으로 봤어요. 그 씨 같아요, 진짜. 근데 엄청 작진 않아요. 가장 작은 씨는 아닙니다. 그래서 그 한번 찾아보니까 겨자씨보다 작은 씨들이 훨씬 많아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 말씀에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13장 32절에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겨자씨보다 작은 게 있는데요? 이제 의문이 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겨자씨가 자라가지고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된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이건 겨자가 나무가 된대요. 이런 큰 나무가 되는 거예요. 우리 밖에 있는 그런 나무처럼 큰 나무가 된대요. 근데 겨자 그는 나무가 아니라 풀이야, 풀. 어떻게 생겼냐면 꽃이 피면 유채꽃처럼 생겼어요. 노랗게 해가지고. 이 겨자는 2월, 3월에 나는 나무가 아니라 잡초예요, 잡초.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잡초예요. 최대 커도 2m 넘어가지 않습니다. 풀이에요, 풀. 나무의 형상하고 이미지하고 풀의 이미지는 전혀 다릅니다. 그렇잖아요.
이 겨자는 나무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작지도 않아요. 예수님께서도 그걸 잘 아시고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 말씀을 듣던 사람들도 너무나 잘 알아요. 근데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그 안에 이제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밭에 31절에 보니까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이 겨자씨는 아까 얘기했듯이 잡초라 했잖아요. 잡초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뽑는 거예요. 뽑는 거. 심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겨자를 심지 않아요. 겨자가 있으면 뽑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놀란 거죠. 우리는 정원이 없지만 정원이 있는 집이라 생각해 보세요. 거기에 잡초를 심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쁜 꽃, 나무 이런 거 심어요. 잡초는 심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생각에 이 겨자는 잡초인 거예요. 잡초. 그래서 이 잡초를 심지 않아요. 뽑아버리지. 그 예수님은 왜 이렇게 얘기하셨을까? 궁금한 거예요. 가장 작지도 않고 그리고 또 나무가 되지도 않고 일부러 심지도 않는데 왜 이것을 천국이라고 하셨을까? 이게 참 궁금한 겁니다. 성경에는 이 겨자씨에 대해서 어떤 뉘앙스로 말씀하고 있냐면 마태복음 17장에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 믿음이 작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겨자씨의 한 알의 믿음, 아주 작은 믿음이 있으면 믿음으로 그 믿음이 현실이 된다는 거예요. 겨자씨 한 알이 있으면. 그러니까 겨자씨는 성경에서는 가장 작은, 아주 작은 것을 의미합니다. 아주 작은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겨자씨 하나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은 작다는 거예요. 작다는 거. 다시 이제 그 앞으로 돌아와 가지고 우리가 천국이라고 했잖아요. 천국. 그리고 우리가 겨자씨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주 작은 존재라는 거예요. 천국은 아주 작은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생각해 보십시오. 천국을 딱 떠올리면 어떤 게 떠오릅니까? 천국, 하나님과 예수님, 그리고 황금집, 다이아몬드, 하늘나라. 하늘나라 엄청 큰 걸 의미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 이미지가 엄청 커요. 천국의 이미지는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 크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천국을 볼 때, 천국을 생각할 때. 근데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겨자씨라고 하는 거예요. 너네 천국 크다고 생각하지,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천국 작어. 겨자씨만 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 천국이 작게 시작하지만 커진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만큼 커지냐 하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읽었지만 이 작은 것이지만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진다. 그리고 나무가 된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인다. 그러니까 풀숲에 여기 이제 이 말씀 그대로 딱 보고 이제 이미지를 하면 나무가 커가지고 그 가지에 새들이 이제 달려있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근데 그런 이미지가 아니고 이건 풀이잖아요. 풀 속에 둥지를 트는 거예요. 저는 이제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몇 학년 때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디 산에 소풍을 갔어요. 소풍을 가가지고 보물찾기를 하는데 이 보물찾기를 하면 풀숲에 뭐 종이 쪽지를 숨겨놓잖아요. 그러면 이제 찾으려고 우리 갔어요. 갔는데 풀숲을 뒤져보니까 여기 둥지가 하나가 있고 메추라기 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풀숲 속에 메추라기가 둥지를 터서 알을 놓은 거예요. 대개 나무 좀 높은데 가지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 둥지를 트는 건 우리 봤잖아요. 근데 풀숲 속에 이 알을 낳고 메추라기가 이 보금자리를 만든 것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천국 아주 작어. 근데 천국이 작지만 많은 새들이 와서 보금자리를 마련할 정도로 커지고 풍성해진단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천국이고 그게 바로 나라는 거예요. 나.
천국은 이러한 곳이라는 겁니다. 나는 그러한 존재라는 겁니다. 여기 보면 앞서서 얘기했지만 씨를 뿌린다는 거예요. 얘기했잖아요. 이건 겨자씨는 뿌리는 씨가 아니에요. 뽑는 거지. 잡초지. 겨자씨를 뿌린다는 거는 헛된 일을 하는 거예요. 나면 뽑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헛된 일 같은데 그 속에 이 결과를 보면, 열매를 보면 많은 새들이 와서 둥지를 트게 한다는 겁니다. 이 천국이 이런 것 같아요. 천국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헛된 것 같아. 신앙생활 하는 게 내가 사는 방식이 헛된 것 같아. 근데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새들이 온다. 새들이라는 것은 의미가 있을 겁니다. 나를 통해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안식을 얻고 구원을 얻고 평화를 얻는다는 뜻이에요. 내가 천국이 되고 나를 통해서 우리의 가족, 내 직장 동료, 내 친구들이 천국의 안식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가장 작은 한 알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들어서 풍성하게 하십니다. 또 다른 사람들에게 안식을 허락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겨자씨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이 천국의 메시지입니다. 이 두 번째, 이 누룩은 무엇이냐면, 저도 누룩은 사실 잘 몰라요. 빵을 부풀게 하는, 쉽게 말하면 곰팡이에요. 곰팡이. 세균이에요. 우리 빵을 먹을 때 그 밀가루 반죽을 해가지고 누룩을 넣으면 빵이 부풀어 오릅니다. 이렇게 그게 빵을 부풀어 오르는, 밀가루를 부풀어 오르게 하는 것이 바로 누룩이에요. 근데 성경에서는 예수님도 마찬가지고요. 이 누룩을 긍정적인 게 아니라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썼어요. 나쁜 의미로. 100에 90은 다 나쁜 의미야. 근데 오늘 말씀, 이 말씀에만 이렇게 좀 긍정적이게 천국은 누룩이다 말씀하시니까 천국은 좋은 거잖아요. 누룩을 말씀하신 거예요. 출애굽기 12장 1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제거해라. 그러니까 절기를 지킬 때, 출애굽기 보면 절기를 지킬 때 집안에 누룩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룩을 왜 제거하라고 하면 깨끗하게 치우라는 거예요. 누룩이 더럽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집안 곳곳에 누룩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빵을 만들다 보면 이게 빵 부스러기도 튀고 누룩 부스러기도 튀잖아요. 그래서 이 누룩을 제거하는 겁니다. 전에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나 모르겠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기를 지킬 때 그 누룩을 제거해야 돼요. 근데 누룩을 제거하기가 힘들잖아요. 눈에 잘 안 보이지도 않고 깨끗하게 청소한다고 해도 완벽하게 청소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쓸만한데도 가구를 교체해버리는 거예요. 새 거를 사는 거예요. 그냥 한 몇 년 쓰고, 아, 절기 지킬 때 우리 누룩 제거해야 되는데 이번 참에 그냥 새 거 사자 해가지고 쓸만한데도 그 가구를 버리고 새 가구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에 유학하는 그 형이 그 기간 동안에는 <laughs> 좋은 물건들이 우리로 지금 당근에 많이 나오는 거예요. 당근에 많이 나와서 이렇게 구입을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 누룩은 제거해야 될 대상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6절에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러니까 누룩을 주의하라는 것은 바리새인, 그때 당시에 지도자들, 사두개인, 지도자들, 이 사람들의 이 말, 행동, 그리고 신앙을 누룩을 생각한 거예요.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거 잘못된 거야. 주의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5장 9절에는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진다. 이거는 뭐 부정적인 말씀은 아니지만 또 긍정적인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조그만 누룩이 이 밀가루 온 덩이에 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푸르게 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5장 8절에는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룩은 빵을 부푸르게 하는 건데 그거를 다 제거해버리고 순전하게 밀가루만으로, 쉽게 말하면 밀가루만으로, 진짜 밀가루만으로 이렇게 빵을 만들라는 게 아니라 그만큼 순결한 그리고 순전한 진실한 신앙생활을 하자, 이런 뜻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룩은 성경에는 대부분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악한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악한 자도 의미를 해요. 구약에 71번, 신약에는 17번 부패하고 부패시키는 뜻으로 성경에서 대부분 좋지 않은 의미로 이렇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직접 말씀하셨어요. 조심해라. 사두개인, 바리새인. 또 사도 바울도 누룩을 발전하여서 가는 죄의 상징으로 보신 거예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점차 커지는 거예요. 발전하는 거예요. 죄가 그만큼 이렇게 커져 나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악한 의미로 사용되고 또 사회의 부패, 또 교회 내 부패를 일으키는 악의 상징으로 대개 누룩이 쓰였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천국이 바로 누룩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아. 그러니까 천국은 누룩인데 그 주변에 있는 밀가루를 부풀게 한다는 거예요. 그 주변에 있는 것을 커지게 한다는 겁니다. 또 성질이 바뀌게 한다는 거예요. 어떤 여인이 가루 서말, 이 서말은 어느 정도냐면 쿵쿵 그러지 말고, 가루 서말은 그 지금으로 치면 한 20리터 좀 넘는, 그 수요일 날 그거 했었잖아요. 그 아브라함이 밀가루 세스아로 이 빵을 만들었는데 엄청 큰 양의 빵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양의 이 밀가루에 조금 누룩을 넣었는데 엄청나게 더 커지게 이렇게 했다. 이게 본문 말씀인 겁니다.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서 전부 부풀게 한 누룩이다. 이 한 여인이 이제 음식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 빵을 만들려고 하는데 이 서말 속에 누룩 조금 넣습니다. 그래가지고 빵이 이제 부풀어 가지고 온 가족이 맛있게 밥을 먹는 거예요. 빵을 먹는 거예요. 이 가루는 가루 자체가 빵이 아니에요. 밀가루 자체가 빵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누룩 없이 가루만으로 이렇게 빵을 만들려고 하지만 그게 온전하지 않습니다. 불완전한 거예요. 가루 속에 이 그 누룩을 넣어야만 전체를 부풀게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반죽하면 점진적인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 누룩이다. 천국은 누룩인데 이 누룩은 어느 곳에 스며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누룩이잖아요. 우리가 천국이라 했으니까 우리가 어느 곳에 스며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의 가정에 스며 들어가는 거예요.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근데 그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천국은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은 반에 친구들 사이에 스며 들어가는 거예요. 친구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친구들 사이에서 친구들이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내가 어느 가정에 장가를 가고 시집을 갔어요. 근데 그 가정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나를 통해 가지고. 내가 어느 직장에 갔어요. 직장에 스며 들어갔는데 그 공동체가 그 직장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누룩의 의미입니다. 나를 통해서 그 공동체가 변화되는 것. 하나님의 나라 일은 많은 양의 누룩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대단한 누룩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조금을 통해 가지고 그게 변화되는 거예요. 아주 적은 양이지만 반죽이 전체를 부풀게 하는 놀라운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완성된 빵이 되는 거예요. 제품이 되는 거예요. 누룩의 작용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점차 점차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끊임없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내하면서 빵을 만드는 거예요. 저는 빵을 만드는 적이 없지만 그 빵을 만드는 과정들을 보니까 그 고속 카메라로 촬영한 걸 봤어요. 약간 조그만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빵이 부풀어 오르죠. 그리고 예쁜 모양이 돼요. 완전한 이 빵으로 만들어지는 그 역할을 이 누룩이 한다는 겁니다. 겉모양으로는 커지고 그리고 또 똑같은 것 같지만 똑같은 뭐 밀가루인 것 같지만 전혀 다른 성격의 이 빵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이 천국은 이러한 모습으로 나타나는구나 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작은 누룩, 아주 부정적인 것 같은 그 누룩이지만 몰랐으면 그냥 세균, 곰팡이 라고 이렇게 치부될 수도 있지만 그 속에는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고 그게 우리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찬양빛교회 성도님들이 내가 누룩이 되어가지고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들을 정말 변화시키고 또 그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깃들이는 천국을 맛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천국의 모습, 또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천국의 모습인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해가 안 됐을 거예요. 왜 예수님은 그 부정적인 누룩을 말씀하셨을까? 그 부정적인 겨자씨를 말씀하셨을까? 말도 안 돼. 근데 가만히 묵상해 보면 맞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요. 부정적인 게 엄청 많아요. 너무나 나약해요. 작아요. 우리 스스로를 판단할 때 그렇게 판단하는 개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 나는 대단해. 나는 엄청 멋져. 나는 훌륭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되게 없어요. 자기를 이렇게 좀 약간 부정적으로 봐요. 나약하니까, 부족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 나약하지, 부정적인 거 많지, 연약하지. 근데 그게 바로 천국이야. 천국의 시작은 늘 부정적이고 작고 나약한 거야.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결과를 봐봐. 겨자씨 하나를 통해 가지고 많은 새들이 보금자리를 얻어. 누룩 조금 가지고 밀가루 전체가 변화시켜져. 변화돼. 맛있는 빵이 돼. 그래도 너가 부정적인 사람이야? 그래도 네가 아주 미약한 사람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예수님 말씀을 듣던 사람이 아, 그래 맞아. 그렇구나. 나는 요마 영권이라도 내가 천국의 모습으로 다가가면 나를 통해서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는구나. 그렇게 희망을 얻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찬양빛교회 성도님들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를 할게요. 천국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예요. 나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살아가고 있어요. 때로는 어길 때도 있어요. 그런데도 그 틀을 벗어나지 않으려고 그렇게 애를 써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사람인 거예요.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스스로가 천국의 모습인 거예요. 아, 난 천국 아닌 것 같은데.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도 저지르고 부정적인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 맞아. 천국은 원래 그런 거야. 겨자씨야. 누룩이야. 너네가 뽑아버리는 겨자씨 같은 거야. 너네가 부정하게 생각한 누룩과 같은 거야. 근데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 그 겨자씨와 누룩을 통해서 많은 풍성한 은혜가 있어. 많은 새들이 보금자리를 얻어. 맛있는 빵이 돼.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을 통해서 이 천국이 이 세상에 임하는 겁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부르셨어요. 우리를 통해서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는 겨자씨다. 나는 누룩이다. 나를 통해서 세상이 안식을 얻고 나를 통해서 내 주변이 변화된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